구독자 한번 시원하게 말씀해 주세요.
200만 정도.
<laughs>
우리가 이제 유튜브 채널 개설할 때 첫 달에 구독자 10,000명이 안 되면 어렵잖아요. 첫 달에 구독자 10,000명.
엄청 어려운 거죠, 그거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은 먹고 다니냐? 저는 지금 경기도 평택에 나와 있습니다. 제 옆으로는 지금 평택국제중앙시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난 8월에서는 경기도 구리에서 인피니트 장동훈님과 함께 곱창 먹으면서 정말 재미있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오늘 평택에서는 과연 어떤 인플루언서와 함께 할지 박수로 모셔봅니다.
아유, 예.
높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KBS 공채 28기 개그맨 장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우리 200만 유튜버 장윤석 씨 모셨습니다. 우리 평택 어떤 음식이 또 유명합니까?
부대찌개도 유명하고 또 여기는 햄버거 맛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맛있는 햄버거집을 가볼 예정인데요.
가시죠.
이쪽입니다. 왼발, 왼발, 왼발. 네, 저희가 지금 햄버거를 먹으러 왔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BS 공채 28기 현재 유튜브 낄낄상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개그맨 장윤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구독자 한번 시원하게 말씀해 주세요.
소소하게 지금 200만 정도.
<laughs> 소소하게 200만.
근데 뭐 앞으로 이 경기가 <laughs>
괜찮아. 200만이면은 뭐 틀릴 수도 있어요. 예.
네, 날이 많이 추워져가지고.
아, 맞아. 아, 저희가 이 햄버거집 이렇게 검색해서 왔는데 평택하면은 사실 부대찌개 뭐 이런 게 먼저 떠오르는데 햄버거가 왜 유명한 거예요?
네네. 미군 부대가 자리를 잡은 지 오래됐어요. 미국 분들께서 햄버거를 워낙 좋아하시잖아요.
예.
특이하게 여기는 햄버거 안에 계란 프라이를 올려줍니다.
이게 미국식이 아니에요?
약간 그 한국과 미국의 이 콜라보 느낌으로 해서 예, 채소도 엄청 들어가고 햄버거 두께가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콜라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프레스를 해서 먹어야 됩니다.
아, 프레스를 해서
예. 근데 아니 이거 햄버거 집으로 올 거면은 빵은 먹고 다니냐로 <laughs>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컨텐츠 처음으로 빵을 먹게 되었어요.
아,
그 정도로 평택에서 햄버거가 유명하다고 이렇게 저희가 소문을 들었는데
그 오리지널 버거가 고기를 다져서 만드는데 그걸 일단 맛을 봐야 돼요.
게스트분이니까 스페셜 가시고 저는 일반 가겠습니다.
네. 대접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주문할게요. 오리지널 일반 세트 하나랑 스테이크 스페셜에 음료 하나. 윤석님은 평택에 어떤 관련이 있으신 거예요?
평택이 고향은 아니고 아까 미군 부대 얘기했잖아요. 네. 아버지가 미군 부대에 다니십니다.
아, 미군이신 거예요?
한국 분이신데 미군 부대에서 근무를.
아, 그러면 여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나오신 거고.
그쵸. 어렸을 때 친구들 이름이 뭐 제임스, 스티브 막 이런 쪽으로 나갔거든요.
그 친구들이랑 뭐 하고 놀아요?
집에 가면 미군들의 식품들이 많았어요.
저희 어릴 때는 만두를 구워주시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음식을 먹었는데 대화는 어떻게 한국어로?
피자부터 시작한 거죠. 한국어로. 제임스 한국말 잘해요. 놀이는 또 한국놀이하고.
그러면 이제 개그맨이 꿈이셨으니까 올라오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저는 이제 엘리트 코스를 밟진 않았죠. 개그 극장 출신의 개그맨들이 많잖아요.
대학로 소극장에서 약간 아마추어 무대를 밟아본 후에 개그맨 시험을 봐서 보통 그런 루트로.
네. 네네. 네네. 대학교를 동물학과를 갔습니다. 동물을 좋아해가지고. 동물학과를 다니다가 동물을 웃겨도 리액션이 좀 작으니까 이 친구들은 사람으로 웃겨보자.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상경을 해서 시험을 봤는데 또 운 좋게 붙어서.
근데 이제 뭐 개그 콘서트 무대를 이렇게 쭉쭉쭉 하시다가 불현듯 스님과 목사님이 토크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아주 초대박이 납니다.
아. 예. 우리가 이제 유튜브 채널 개설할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첫 달에 구독자 10,000명이 안 되면 개그 콘서트로 다시 들어가자. 어렵잖아요. 첫 달에 구독자 10,000명.
엄청 어려운 거죠, 그거는.
네. 근데 첫 달에 우리가 20만 명이 됐어요. 2월 28일에 20만 명이 되고 3월 달에 40만 명이 되고 그 해 10월 달에 100만 명이 돼서 10달 정도 만에 100만이 됐어요.
그 영상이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각인이 된 거잖아요.
네.
요 목소리도 약간 어떤 영향이 있었을까요?
영상을 보다 깜짝깜짝 흠칫 놀래서 다시 돌아보게 해서 조회수가 좀 뻥튀기 되지 않았나. 저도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에피소드 있어요? 뭐 이런 거.
먼 과거도 아니에요. 최근 저번 주에 택시를 이제 호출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고 택시가 왔어요. 그래서 손을 흔드는데 안 세워줘요. 저라고 손을 계속 흔들었는데 왜 안 하셔? 아니 위에서 통화는 여자분이 하셨는데 남자분이 오라고 하셔가지고 저라고는 안 하고 아 와이프가 통화했습니다.
<laughs> 아, 일부러 목소리 두껍게 내는 경우도 있겠어요, 그러면?
예. 내려가질 않아가지고.
<laughs> 와. 아니, 그 말씀하신 것처럼 계란 후라이가 안에 들어가 있네요?
와, 이것도 약간 이 좀 프레스 돼서 나온 것 같은데, 와, 크기 몇 층에 1, 2, 3, 4, 5, 6 이거 거의 롯데타워잖아요 지금 이 층수만. 반반 이렇게 나눠 먹어볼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평택에 사셨으면 여기도 와보셨어요?
사실 평택 시민권을 받으려면 이걸 먹어줘야 됩니다.
아, 여기 햄버거를.
이거를 안 먹으면 시민권이 안 나와요.
야, 평택에는 참.
평택에 원래 아파트가 없었어요. 평택은 평야가 많아요. 그리고 논농사 이런 밭농사, 농사가 잘 되는 땅이었는데 25년 전부터 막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송탄이잖아요.
네.
송탄이 따로 시였어요. 평택시, 송탄시 95년도 이게 통합됐습니다. 그러니까 더 커졌지.
아, 사람들도 많이 유입되고 많이 발전하고 했으면 인프라도 굉장히 많이 생겼을 텐데 평택에 또 가볼 만한 곳이 있을까요?
육지랑 바다가 같이 있어요. 평택호라고 해가지고 그건 이제 담수호는 아니고 바다를 방조제로 막아서 만든 바다호예요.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먹거리도 많고 미군 부대가 송탄 쪽만 있는 게 아니라 안정리라고 해서 그쪽에도 미군 부대가 크게 있어요. 외국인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진짜로 여권 없이 갈 수 있는 해외, 바로 그곳이 평택입니다.
와, 야, 너무 큰데 이거? 이걸 먹고 있었어요?
여기 혹시 피 안 나요 지금?
여기가 유명한 이유가 있었네요.
진짜 와.
평택 하면은 이 햄버거 말고도 송탄 부대찌개 굉장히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국 각지에 이제는 다 퍼져 있죠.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송탄 부대찌개.
대항마가 있는 게 의정부 부대찌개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어요?
지금 이 미쓰리 버거에도 다진 고기가 많이 두툼하게 들어가 있죠. 송탄 부대찌개는 이 다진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다진 고기를 많이 투척하니까 이게 국물이 진해요.
아, 자, 햄버거 그리고 부대찌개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또 다른 음식 또 있을까요?
예. 예. 요거는 음식이라기보다는 약간 선물용으로 맛있기도 하고, 우리가 제주도 가면은 뭐 감귤 초콜릿이나 이런 거 사오잖아요. 쌀이랑 배로 만든 베로샌드라고, 쌀이랑 배.
쌀이랑 배로 만든
애기들도 먹을 수 있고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베로샌드 이야기를 하셨어요. 애기들도 좋아한다고. 그럼 아이들과 함께 갈 수 있는 뭐 관광지가 있을까요?
야외 나가는 거 좋아해요?
아, 좋아하죠.
불악산 산림체험장 있는데 거기에 이것들 다 포장해서 돗자리 펴놓고 야유회를 즐기고 오시면 돼요.
아, 야외.
네.
평택에는 뭐 없는 게 없네요. 너무 너무 좋은 도시 같아요.
진짜 그 어딜 가면 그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뭐 특색들인데 여기는 특색이 너무 많으니까. 아, 당일치기로 오셨죠?
저 한 일주일 있다 가려고요.
부족해요, 일주일.
<laughs> 일주일 부족해.
네, 그러니까 한 달 살이 해야 돼요. 평택.
한 달 살이.
제주 한 달 살이보다 평택 한 달 살이 하면.
아, 그리고 제가 또 축하할 일이 또 하나 있어요. 둘째 아이가 생겼다라는, 박수 쳐드리고 싶은데 이 장갑을 끼고 있어갖고 효과음으로.
아, 둘째가 또 요번에 성별이 나왔어요. 아들이 이제 내년 4월에 출산 예정이에요.
오, 내년 4월 변화들이 있으시구나.
예. 네.
그럼 낄낄상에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행보, 최종 목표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제가 이제 두 자녀의 아빠가 됐으니까 애들이 결혼할 때까지 채널을 유지하면 좋겠다, 떡상하고 싶다, 잘 되고 싶다, 이거보다 쭉 오래오래 재밌게 이제 하면서 딸, 아들 결혼 보내고 우리는 이제 어디 가서 낮술하면서 남은 여생을 보내면 좋지 않을까.
네, 이렇게 평택 인플루언서 장윤석님과 함께 햄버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끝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도시 평택에 와서 좋아하는 선배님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네, 저도 오늘 우리 장윤석님과 함께 한 시간이라서 너무너무 즐겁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진짜 오늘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